안녕하세요, 진희씨.
네, 안녕하세요. 싼지TV 최진 실장입니다.
손님 중에 K5를 사야 할지 쏘나타를 사야 될지 고민을 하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저희가 오늘 두 대를 가지고 좀 보여드리면 어떨까 싶은데
우선은 두 차량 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중형 세단이고요. 중고차 시장뿐만 아니고 해외 수출에서도 굉장히 좀 인기가 있는 차종 중에 하나입니다.
중고차로도 수출이 나가나 보네요.
요즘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쏘나타도 나가나요?
신형은 모르겠는데 구형 같은 경우에 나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디자인 때문에 제일 망설여지신다고 하시는데 연령층이 그 고객님이 30대 초반이시거든요.
네. 네.
아직 결혼은 안 하셨어요.
네네. 결혼 안 하셨고.
남자분이시고 어떤 걸 추천해야 될지 한번 차근차근 이야기 좀 해주세요.
네.
두 차량 다 굉장히 좋은 차량들이고요. 첫 번째로 이제 K5 먼저 디자인을 좀 설명 좀 한번 드리겠습니다. K5 같은 경우에 굉장히 좀 역동적이고 스포티한 느낌을 주는 차량이고요. 특히나 이제 후면부 쪽을 보시게 되면은 트렁크 라인이 스포츠 라인으로 되어갖고 굉장히 좀 스포츠카 같은 느낌을 주는 차량입니다.
디자인이 굉장히 예쁜데 날티나는 것 같은데요.
우선 K5 같은 경우 별명이 하나 붙었는데 이제 과학 5억이라고 합니다.
왜요?
그 인터넷이나 뭐 유튜브 같은 거 이제 쇼츠 같은 거 찾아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좀 주차도 좀 잘못되고 난폭 운전을 많이 하는 차량 중에 하나로 나옵니다.
네, 그건 옛날 이야기죠. 그 차 사회 초년생들이 차 사고 나서 그런 느낌으로 탔던 건 맞는데
우선 너무 날티날 것까지는 아니고요. 지금 굉장히 좀 스포티하고 멋있어졌습니다. K5는 스포티한 느낌이라면 쏘나타는 어떨지 바로 한번 가보시죠. 쏘나타 같은 경우에 우아하고 좀 클래식한 느낌을 주는 외관입니다.
클래식은 아닌 것 같은데요. <laughs> 이게 왜 클래식이지? 여러분들 이게 클래식해요? 이게 솔직히? 야, 이건 클래식이 아니야. 그냥 도시적이다 좀.
쏘나타 같은 경우도 이제 별명이 하나 있습니다. 외관이 좀 메기를 닮았다 해갖고 메기타라는 좀 별명이 있는데 쏘나타 타신 분들은 정말 죄송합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떠신가요?
그래도 멋있어. 약간 전면 헤드라이트가 쫙 뻗어가지고 차도 길어 보이고 미래지향적이 보이고 한 2150년대 차량 같아. 그래도 판매량이 굉장히 많지는 않았지만 중고차 시장에서는 그래도 가성비 있게 잘 탈 수 있는 차종 중에 하나고, 법인이라든지 회사에 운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쏘나타 DM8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인기 많은 차종 중에 하나야.
네.
우선은 뭐 도로를 나가시다 보면은 K5라든지 쏘나타라든지 굉장히 좀 많이 보실 수가 있고요. 특히나 이제 택시분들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좀 많이 이용하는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뭐 디자인이라는 거 호불호가 있는 거기 때문에 뭐 좋다 나쁘다를 말하는 건 아닌 것 같아.
네, 맞습니다. 뭐 신차 쪽에서는 뭐 판매량이 좀 저조했다고는 하지만 현재 중고차 시장에서는 두 차량 모두 굉장히 좀 인기 있는 차종 중에 하나입니다.
가격대가 어떻게 되나요, 두 대 다?
두 대 다 2천만 원 초반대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뭐 연식에 따라서, 키로수에 따라서, 옵션에 따라서 조금 조금 차이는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그러면 K5 주행거리라든지 뭐 추가로 들어가 있는 옵션 좀 소개해 줄 수 있을까요?
우선 현재 K5 같은 경우에 1.6 가솔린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2022년 3월 달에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22,000km 주행을 했고 한 분만 타신 1인 신조 차량입니다.
그래도 후측방 경고랑 내비게이션, 그리고 휠도 프레스지 멋지고, 그리고 썬루프까지 있으니까 좋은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차선 이탈이라든지 안전 옵션들이 구비가 되어 있고요. 외관을 보셔도 굉장히 저희가 깔끔하게 차량을 상품화를 해 놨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아쉽게도 조수석 휀다 하나 단순 교환은 있습니다.
비흡연 차량인가요?
우선은 한 분만 타신 1인 신조 차량이고요. 차주분께서 또 여성분이셨습니다. 뭐 담배를 태우거나 그러시지도 않았고 실내가 쾌적하고 깔끔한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은 있지만 그래도 가격이 좋으면 될 것 같은데. 자, 그럼 판매가는 어떻게 되나요?
오늘 판매가는 2,290만 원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90은 뭐예요? 2300 아니에요 그거는? <laughs>
그래도 10만 원 깎아서 숫자가 좀 바뀌다 보니까
자, 그럼 쏘나타도 소개 좀 시켜주세요.
쏘나타로 가보시죠. 쏘나타 같은 경우에 1.6 가솔린 인스퍼레이션 등급입니다. 2019년 11월 달에 등록이 되어 있고요. 현재 주행거리는 72,000km 주행을 했습니다. 외관을 보시게 되면 검정색에 실내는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고요. 차선 이탈 경보라든지 후측방 경보, 그다음에 크루즈 컨트롤 등 뭐 여러 가지 안전 장비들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최상위 트림이라서 좋긴 한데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좀 많긴 하네요.
조금 많기는 하고요. 이 차도 아쉽게도 이제 운전석 쪽 휀다 하나 교환이 있습니다.
둘 다 공통점이 핸들 하나씩은 교환이 있고, 제일 중요한 가격 같습니다. 얼마인가요?
오늘의 판매가는 2,190만 원까지 판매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차량을 추천하실 거예요? <laughs>
두 대 다 좋습니다. <laughs> 평소에 K5나 쏘나타를 생각하셨던 분들이라면 오늘 두 차량 어떠신가요? 조금 더 역동적이고 스포티한 느낌을 받으시는 분들이라면 K5를 선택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쏘나타 같은 경우에 굉장히 좀 편안한 승차감과 넓은 공간감을 연출하기 때문에 가족적인 차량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쏘나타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K5하고 쏘나타하고 같은 사이즈가 아니었나 보네요.
쏘나타가 뒷자리가 조금 더 넓어요.
아, 그렇구나. 이런 또 차이가 있군요.
오늘 K5랑 쏘나타 두 차량 어떠셨나요? 전국 어디 계시던 저희 싼지TV가 직접 찾아가 봐 드릴 거고요. 우측 상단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전국 어디 계시던 싼지TV가 직접 찾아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싼지TV는 열마디 말보다 좋은 차량 한 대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